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<laughs> 오늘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아침에 뭐 바쁘게 이것저것 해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선글라스 끼고 <laughs> 지금 찍고 있는데 이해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실면도 이제 샵을 창업하면서 뭐 샵인샵을 하던 가게를 계약해서 하든 홍보를 스텔라는 어떻게 하나 이제 얘기해 드릴 텐데 참고하세요. 다 각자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뭐 꼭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이다 그런 건 없어요. 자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가게 할 때 뭐 인스타도 하고 뭐 이것저것 조금씩 시작해 봤어요. 그때 인스타가 막 처음 생겼을 때고 뭐 카톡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거를 뭐든 하나는 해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는 이제 <laughs> 당근을 주력으로 해가지고 이제 전단지도 돌릴 생각인데 그거는 다음에 하고 이번 동영상에는 이제 당근에다 홍보하는 거. <laughs> 저도 평상시에 우연하게 당근을 보면서 이렇게 당근을 좀 계속 봤었어요, 제가. 뭐 시간 때우느라고 보는 것도 있는데 별거 아닌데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생각해봤죠. 아, 왜 당근을 내가 계속 보나 <laughs> 했더니 제가 요즘에는 잘 안 가는데 옛날에 구제샵을 좀 다녔었어요. 근데 딱히 뭐 살 건 없어도 그냥 구경하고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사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게 필요하지 않아도 뭐 하나씩 사고 그랬는데 그 옛날 잘 뭐라고 잘 설명은 못 하겠는데 구제샵 다녔던 그때 그 기분으로 당근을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딱히 살 게 없어도 뭐 좋은 물건을 싼 가격에 득템한다고 하나? 그런 기분으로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처음 볼 때는 뭐 가게를 하려고 뭐 거기다 광고를 하려고 이렇게 본 건 아닌데 이게 보다 보니까 아, 여기다 광고하면 괜찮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당근 뒤지면서 보니까는 의외로 당근에다가 이제 광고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리고 당근에 광고하는 게 또 돈이 들어가요. <laughs> 저는 그냥 2만 원인가 2,000포인트인가 뭐 그거 광고하면서 그거 쓰고 말았는데 굳이 뭐 돈 들여서 할 것까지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안 했는데 큰 돈이 들진 않는데 그것도 뭐 하루하루 따지면은 한 달에 한 뭐 클릭 수대로 돈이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당근 들어가 보시면은 뭐 모르시는 분들은, 제 나이 때는 어떻게 잘 못할 경우가 많아요. 저도 좀 헤맸어요. <laughs> 거기서 뭐 비즈니스 프로필 만들고 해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실면도 하는 동영상을 올려놨거든요. 짧게 <clears throat> 뭐 당근 스토리에다 올려놨는데 그게 돈을 안 주고 광고해도 의외로 클릭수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렇다고 당근 올려놓는다고 금방 뭐 손님이 뭐 벌떼처럼 오진 않아요. <laughs> 뭐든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 보면서 진인사 대천명, 요즘에는 뭐 이 말을 잘 안 쓰는데 저 어렸을 때 이 말을 그래도 주변에서 많이 듣고 쓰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이 자기 할 일을 다 해야지 하늘에서 뭐 좋은 명이든 나쁜 명이든 내려준다, 그런 뜻인데 어쨌거나 뭐 광고를 한다면 저는 당근이 그냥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인스타는 너무 광범위해가지고 의외로 뭐 좀 그래요. 뭐 사진도 잘 찍어야 되고 <laughs> 인스타는 사진 못 찍으면은 그게 뭐 효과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사진을 워낙에 못 찍어서, 이쁘게 못 찍어가지고. 그래서 당근 들어가서 홍보 한번 살살 해보시면은 젊은 친구들은 금방 할 것 같아요. 그 의외로 저는 뭐 효과도 있더라고요. 보니까. <laughs> 저도 뭐 홍보한 지 아직 한 달도 안 돼가지고 한 2주 된 것 같아요. 2주는 넘었나? 한 2주, 3주는 안 되고 2주는 넘고 그런 것 같은데 뭐 의외로 단골도 한 14명 생기고 조회수 이렇게 뭐 보고 관심 가지는 사람도 한 4, 500명 보고 갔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돈 들여서 안 하고 그냥 처음에 이제 당근 페이 준 거 그것만 이제 돈 들여 그것만 광고하고 나머지는 그냥 제가 그냥 만들어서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인스타보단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인스타도 해봤는데. 또 다음 시간에는 좀 짧긴 한데 전단. <laughs> 전단. 제가 전단 그거 하면서 생각이 많았는데 어쨌든 다음 시간에 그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당근으로 홍보 열심히 하셔가지고 효과 많이 보셨으면 하네요. 근데 큰 효과를 기대하면 안 돼요. 당근도. <laughs> 그냥 제가 보면은 한 명 한 명 갑자기 뭐 영업의 신이어가지고 갑자기 확 뭐 영업해서 손님이 확 오고 그럴 수도 있는 사람은 열에 한 명 정도 있을까? 보통 사람들은 미용기술 배운 사람이 영업을 잘하면 얼마나 <laughs> 잘하겠어요. 다 거기서 거기지. 그래도 뭐 내 나름 영업을 조금씩 해야 되겠죠. 처음에 자리 잡을 때까지. 근데 한 명 한 명 손님이 느는데 어느 순간 확 늘어요. 확 늘기 때문에 그때까지 이제 뜸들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기다리셔야죠. 실력을 키우면서 수강하고 가신 분들도 어떻게 영업을 하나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좀 뜸이 들어야 돼요. 들어야 돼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실면도를 오래 했기 때문에 기술이 뒤지진 않아요. 저는. <laughs> 근데도 모르잖아요. 근데 수강 그 뭐 실면도를 뭐 어디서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고, 수강하고 가신 분들은 이제 뭐 6개월이면 6개월 실력 쌓는 기간이다 생각하고 한 명씩 한 명씩 하면서 조금씩 홍보하면서 그렇게 하시면은 어느 순간 손님이 확 늘어요. 그거는 제가 약속드릴 수 있어요. 성실하게만 하시면은 손님한테 꼼꼼하게 잘해드리고, 그 입소문이 사실 제일 중요해요. 입소문이. 그렇다고 손님한테 너무 설설 빌 것도 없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잘 해드리면은 그 마음은 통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래서 뭐 홍보도 중요하지만은 입소문이 저는 최고인 것 같긴 해요. 그렇다고 뭐 홍보를 안 하면 안 되죠. 당근 홍보 같은 거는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벌써 2시가 넘었네요. 저도 아침에 이제 일은 다 끝내가지고 바쁜 일은 다 끝내고 이제 좀 한가해요. <laughs> 오늘 오전에 정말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다 잘 되셔가지고 돈 많이 버셨으면 하네요. 안녕 여러분.